여러분, 그 신앙생활은요, 믿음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 같고 눈에 보이는 것 자꾸 몸부림치지 말고요, 믿음으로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아니면 주님을 기쁘시게 못 해드리잖아요. 믿음이 아니면요, 아무것도 믿을 게 없단 말이죠. 눈에 보이기를 하나, 내가 예수님을 이천 년 전 예수님을 복기라도 했나, 알기라도 했나, 뭐냐 뭐냐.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살다 보면 여러분 힘들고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지요. 그죠? 참 많습니다. 많은데 오늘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이제 이렇게 보면은요. 자, 오늘 베드로전서가 기록될 때는요, 로마의 박해가 있던 때입니다. 그 유명한 네로 황제, 네로 황제를 흔히 이제 역사가들이 좀, 좀, 좀 거친 표현으로 또라이라고 그럽니다. 희한한 사람이에요. 로마를 다 분질러 놓고 기독교인이 그랬다고 뒤집어 씌운 거예요. 그러니 무지한 군중들은요, 그것도 모르고 그냥 맞아 하면서 얼마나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였는지 몰라요. 그런 시대에 크리스찬들이 있고 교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베드로 사도가 고난이 오는 이유가 굉장히 다양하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죄 때문에 고난받는 건 빼버리고, 에? 내가 실수하고 잘못해서 받는 고난은 다 빼버리고 그 외의 고난은 다 유익하다. 다 유익하다. 그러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다양하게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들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는요, 십이 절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연단, 시련을 위한 고난이 있습니다. 연단, 시련을 위한 고난이에요. 십이 절에 보면 불시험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용광로에서 금속을 재련합니다. 뜨거운 불 속에 여러분, 철광석 같은 걸 다 집어넣으면 그것이 그냥 그 열기에 의해, 열에 의해서 물이, 돌덩어리 다 물이 돼요. 그러면서 구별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들을 그대로 추려냅니다. 그리고 거기에 순수한 철이라든가 구리라든가 은이라든가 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빼내게 됩니다. 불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불순물 빼내는 거. 그러니까 성도의 신앙의 연단을 위한 고난이 있대요. 연단을 위한 고난. 저와 여러분들이 강한 신앙, 인내, 소망을 위해서 여러분 의도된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고난이에요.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에 보면은요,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 한번 겪고 나니까 이제 어떻게 한다고요? 말씀을 지킨다는 거예요. 말씀을 지킨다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네. 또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보니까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으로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됐대요. 그래서 때로는 고난 때문에 주님을 만나고, 고난 때문에 깊은 신앙의 체험을 하게 되고, 고난 때문에 더 성숙한 크리스찬으로 거듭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불시험 같은 거라는 거예요. 고난이 오히려 나를 잘되게 했다. 나를 튼튼하게 했다. 애기들이 한번 오지게 앓고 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똑똑해진다고 그러잖아. 여러분도 그런 반복 과정을 거쳐서 오늘 똑똑한 <laughs> 여러분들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요, 나를 잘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뭐가 있을 수밖에 없느냐면 핍박이 있을 수밖에 없다. 핍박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핍박이 있다. 제 친구 목사님이 아들내미가 여러분 직장 생활을 하는데 굉장히 좀 좋은 직장에서 또 나름대로 아주 전문적 직장에서 일을 하는데, 아, 이게 상관들이 끄떡만 하면 불러다가 바이어 가서 그냥 뭐 접대를 하라느니 뭘 하라느니 심지어는 뭐 거기까지 가라느니 뭐 별일 다 시키는 거야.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러면, 예? 어쩔 수 없지 뭐, 직장생활 다 그런 거지 뭐. 그렇잖아요. 직장생활 다 그런겨. 어떻게 뭐 살려면 뭐, 뭐 별일 다 하는 거지 뭐. 너 하나 신앙 똑바로 지키면 되는겨. 그러니까 그냥, 그냥 부담 갖지 말고 그냥, 그냥 직장생활 해요. 이렇게 할 거라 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말이죠. 그 아들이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서 한 번은 그냥 딱 까놓고 얘기했다. 부장님, 제 아버지가 목사님이신데요. 응? 목사 아들로서 도무지, 예? 신앙 양심상 전 못하겠습니다. 그랬더니요, 아, 눈 똑바로 뜨고 못하겠으면 나가야지 뭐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대로 하십시오. 저는 양심상 못하겠습니다. 그러고 사표 쓸 각오를 했는데 부르더라는 거예요. 야, 그러지 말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다시 해봐. 그래서 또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 외국에서 바이어가 뭐, 뭐 데리고 그냥 막 돌아다니고 막 그래 데리고 돌아다니고 구경시켜주는 거 다 할 수 있는데, 근데 막판에 가서 알지요? 왜 그거? 그거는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안 되겠습니다. 못하겠습니다. 너무 양심상 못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아버지 목사 얼굴 먹칠하는 것 같아서 못하겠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막 뭐라고 그랬는데 나중에는 알았다고. 왜냐하면 인재긴 인재니까 바이어 데리고 데려다니고 언어가 소통해서 돌아다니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알았다고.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그 자리에서 벗어나게 해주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고난을 겪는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 하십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하는 고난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하는 고난. 쉽게 말하면 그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면요, 나 예수님 똑같, 예수님처럼 똑같이 하겠다는 얘기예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면은 예수님 가신 가시밭 내가 나도 가고, 예수님 찔리신 건 나도 찔려보고, 예수님 고난받은 건 나도 고난받아보겠다. 이것이 예수의 고난에 참여하는 고난이라고 하는 거예요. 십삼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 즐거워하라. 여러분, 예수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납니다.
예수와 함께 죽고는 예수의 고난에 나도 동참하고 참여한다는 얘기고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부활의 영광이 있던 것처럼 나도 부활의 영광에 동참한다는 얘기죠. 고난에 동참 없이 영광에 동참하는 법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게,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살아보고 싶다. 예수님이 가신 길을 나도 한번 똑같이 가보고 싶다. 예수님 닮으면 고난도 닮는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순간에 당신이 고난받으면 나도 고난받고 싶고, 당신이 영광스러우면 덕분에 나도 영광스러운 것이고, 마태복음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심처럼 예수를 위해 핍박받으면요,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참여합니다. 그 결과 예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처럼 그 결과 우리도 영광 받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예수 이름 때문에 받는 고난이 여러분 있습니다. 예수 이름 때문에 받는 고난. 그건 뭐예요? 신앙 지키는 걸 말하죠. 신앙 지키는 거, 믿음 지키는 거. 공산왕 앞에서 여러분 신앙 지키는 것만 신앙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일상 일상 작든 크든 예수님의 이름, 내가 그 예수님의 신앙, 이 믿음을 지켜가는 거. 지켜가는 거. 십사 절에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로다. 음. 그러니까요, 아까도 말했겠지만은 베드로 사도가 여러분 거의 이제 베드로가 로마에 가서 많은 활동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박해가 은근히 많이 따라요. 그래서 베드로는 어떻게 돼, 어떻게 고난 피해서 도망가다가 앞에 보니까 예수님이 오시거든요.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는 로마를 고난 피해 도망가지만 나는 고난 속으로 간다. 깜짝 놀라서 나도 그럼 가지요 하고서 그 길로 들어가서 베드로는 어떻게 죽었다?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 그러니까 로마인들이요, 별 흉측한 소문 다 냈어요. 예를 들면 일본 관동대지진 때 조선인들이 우물에다가 독을 탔다느니, 뭐 조선인들이 돌아다니며 집집마다 불질렀다느니, 뭐 우리 모든 뭐 재산 다 빼갔다느니 엉뚱한 소문 퍼뜨려가지고 그때 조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죽었는지 몰라요. 그것이 여러분 십이 년 전인가요? 동일본 대지진 때 그런 현상이 똑같이 일어났어요. 그때 우리 한국 정부가 주의시켰습니다. 그러지 마라, 일본 정부한테.
여러분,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로마도 그랬어요. 크리스찬들은 그냥 애를 잡아먹는다느니, 애를 잡아서 피를 먹고 애를 잡아서 살을 먹는다느니, 이게 이제 이게, 이게 오해가 된 게 뭐냐면은 성찬식 되는 거예요. 성찬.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마다. 이게 오해가 돼가지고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크리스찬들이 여러분 죽고요. 그 유명한 콜로세움 경기장에 그냥 다 크리스찬 몰아넣고 굶주린 사자 집어넣고 막 해갖고 싹 물려 죽고 뜯어지게 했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이름 지키기 위하여, 신앙 하나 지키기 위하여, 신앙 양심 지키기 위하여, 네? 그거예요. 내가 예수의 사람이라고 하는 주장. 나는 예수의 사람입니다. 난 크리스찬입니다. 이 한 말 한마디 하고 그냥 죽어, 죽는 거예요. 그냥 막 싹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이 예수의 이름 지키는 게 그런 게 고난이잖아요. 여러분, 이런 사람에게 십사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계신다 그랬어요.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계신다. 스데반 집사님이 막 돌에 맞아 죽을 때 눈이 열려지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님이 이렇게 딱 서가지고 그냥 스데반 자기 아들 죽는 거 보고 그냥 그런 것처럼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있느니라 그랬다. 십육 절에 그래서 이런 고난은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십삼 절에 그랬어요. 이런 고난을 감수하면 하늘의 상이 크다. 하늘의 상이 아주 크다. 네 번째는요, 어떤 고난이냐면요, 이게 죄 때문에 오는 고난이에요. 궁극적으로 이 세상에 고난과 고통이라고 하는 거, 아픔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죄 때문에 오기도 하지만요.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제 실수하고 착각하고 죄 짓고 그러기 때문에 당연히 오는, 오는 고난이 있는 거예요. 그거는 한마디로 싸다. 고난 당하다도 싸다. 이게 아까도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죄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오는 고난 외에 다른 고난은 영광된 거예요. 하늘에 상도 있고 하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영광스럽고. 그런데 못된 짓 해서 받는 고난은 같이 합시다. 싸다. 싼 거예요. 싼 거예요. 야, 여러분 그렇잖아요. 뇌물 받아 먹고 적발이 돼가지고 그리고 형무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걸 갖다가 예수 믿어서 고난받았다고 할 사람이 <laughs> 또 없겠지만, 예? 지난 양심상 부끄럽기도 하고, 그 감옥에 앉아갖고 나 크리스찬이라고 말도 못하고, 예? 내가 집사여라고도 말도 못하고, 여러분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도부터 고난도 오고 고통도 오고 그렇게 왔어요. 살아, 여러분 이 세상에 고난 고통이 그렇게 왔어요. 찾아왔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곧 각 사람의 죄 때문에, 범죄 때문에 오는 고난은 여러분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부끄럽다, 부끄러워해라. 여러분 대표적으로 오늘 베드로 사도가 말합니다. 살인, 도적질, 악행, 남의 일에 간섭하다가 오는 고난은 여러분 부끄럽다는 얘기죠. 부끄럽다. 그러니까 이런 죄 때문에 고난이 따라요. 세상 법정에 서고 그로 인하여 피해가 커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함으로 인하여 나도 고통스럽고 식구들도 고통스럽고 자식들도 고통스럽고 불명예스럽고, 그래서 정신적이고 심적인 고통이 찾아오고 심지어는 육체적 고통, 질병이 찾아오고, 그리고 또는 때로는 물질적인 고통도 따라오고, 물질적인 고통도 따라오고. 그게 얼마나 여러분 참 부작용이 크냐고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가정을 건사할 남편 하나가 이렇게 넘어지게 되면 얼마나 고통이 찾아옵니까? 그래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각자의 죄로 인해서, 범죄로 인해서 이렇게 오는 고통, 고난이 오는데, 그로 인해서 영적이고 심리적이고 환경적이고 육체적이고 물질적이고 사회적 고난은 여러분 무지하게 찾아와요. 그런 거 어떻게 하시겠느냐고요. 이런 죄 때문에 오는 고난도 여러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섯째는요, 의로 인한 고난도 있는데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십육 절에 그랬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고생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랬습니다. 영광을 돌리라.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 스데반 집사님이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여러분 돌에 맞아 죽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는 이유 때문에, 예수 복음 전한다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여러분 유대인들이 스데반 집사 잡아놓고 앞에서 막 돌 던지기 시작합니다. 짱 돌리냥 막. 요즘도 그런 거 있는 거 아세요? 네? 여러분 그렇잖아요. 아유, 이슬람 사람들 같은 원리주의자, 근본주의자들, 원리, 근본 원리주의자들 이런 사람은요, 아유 무서워요. 그냥 막 자기 딸도 막 사정없이 막 그냥 막 죽이고요, 목 자르고요, 막 불태워 죽이고 막 그래요. 야, 무섭습니다. 그 스데반 집사님, 여러분 돌이 날라와요. 막 돌에 막 맞아 깨지가 그냥 막 깨지고 피가 투성이가 됐는데, 그런데 스데반 집사님이 그 얼굴이 천사처럼 확 변하면서 하늘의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보좌가 있고 그 보좌 주변에 우리 예수님이 확 서 계신 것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돌에 맞아 죽는 순간인데 이런 것을 어떻게 부끄러워, 부끄러워하겠습니까? 영광스럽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하늘의 보좌 본성이 보이면서 그 예수님이 그냥 막 서가지고 그냥 막 그냥 참으라고, 그냥 조금만 견디라고. 오히려 영광스러운 것이 아니냐 말이죠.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십자가 복음 증거하다가 잡혀가지고 옥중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 그랬어요. 매 맞고 옥에 투옥되었습니다. 매 맞고 옥에 투옥돼서니 얼마나 몸이 아플까요 말이죠. 채찍에 맞고 몽둥이에 맞고 그래서 얼마나 몸이 욱신거리고 막 피가 나고 그랬을까요? 그런데 옥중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찬미하고 기도했더라. 죄수들이 그 찬미와 기도 소리를 들었더라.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지진이 나서 옥문이 후루룩 열리면서 착고들이 다다닥 풀려지면서, 할렐루야. 이게 왜 부끄러운 겁니까? 이게 왜 부끄럽겠습니까? 오히려 영광스러운 거 아니냐 말이죠. 아까도 얘기했처럼 여러분 이슬람권에 있는 아랍 중동권에 있는 사람 중에 예수 믿는 사람이 요즘에 굉장히 많아진답니다. 굉장히 많아진다. 아랍권 이슬람 신앙 갖고 있는 사람이 아랍에도 있지만 동남아 일대도 상당히 많잖아요. 그죠? 저번에도 여러분 선교사 한번 그랬잖아요.
내가 저들을 예수 믿으라고 믿은 게 아니에요. 저들이 자들이 원해서 예수 믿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으려고 찾아오는 거예요. 요즘에 유대인들 가운데도 예수 믿고 예수 믿고 거듭난 사람들이 왜 굉장히 많대요. 이슬람권에도 그런 일이 많대요. 아주 초자연적으로 예수 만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다는 거예요. 기쁜 일이죠, 그죠? 근데 이게 말세 징조예요. 이게 말세 징조예요. 여러분 그런 거예요. 이슬람 사람들 중에 여러분 신앙, 기독교 신앙으로 개종했다고 잡혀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냥 석유 댔다 불어놓고 불질러서 태우고 자기 자식들을 아, 남자식 상관없는 거예요. 돌로 치지를 않나. 심지어 여러분 그 보셨잖아요. 목, 칼로 목 치는 거. 이십일 세기에 그런 현상이 여러분 벌어져요. 이스라엘 사람들도요, 예수 믿는 사람이 은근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주 크리스찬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들내미 딸내미가 예수 믿으면 아버지가 호적에 판대요. 우리나라만 호적 파는 줄 알았는데 그들도 호적 파. 호적 판대요. 딱 끊어버린대요. 그냥 뭐. 그리고 전혀 보조를 안 해주고 안 해준대요. 여러분 그렇게 가족이 집단이 외면시키고 왕따시키고 그러니까요 그냥 그 그리스, 주 크리스찬 그 사람들 모여서 또 그냥 그 속에서 예배드리고 그런답니다. 여러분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이건 하나님께 영광이다. 영광스럽다라고 하는 이런 고난은 하나님께 영광스럽다. 여섯째는요, 여섯 번째는요, 장래 심판과 맞바꿀 수 있는 고난이라고 하는 거예요. 장래 심판과 맞바꿀 수 있는 고난. 성도의 고난이 미래의 천국의 복으로 되돌아온다. 이 땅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이 땅에서 많은 주의 이름으로 신앙 짓기 위해서 받았던 그 고난이 결국은 천국에서 축복이 되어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반대가 된답니다. 반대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타협하고 고난이 싫어가지고 은근슬쩍 타협하면서 동화되어 살아갈 때에 그러면 자기 몸은 편하고 생활하는 데 편할지 몰라도 하늘에서의 상은 있다 없다? 없다. 하늘에서 심판이 더 있다. 여러분 잠시 고난 고통은 영원한 은혜의 은총으로 하나님이 대갚아 주신다고 하는, 그래서 장래 심판과 맞바꿀 수 있는 고난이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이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완성하기 위한 고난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십구 절에 하나님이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가 있는데 사람이 감히 측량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요셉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요셉이, 요셉이 참 똑똑하기도 하고 지혜롭기도 하고 조금은 어떻게 보면 좀 분수통이 없는 것 같기도 한 것이 요셉인데, 요셉이 꿈을 꾸거나 그러면 그냥 입으로 타타타탁 풀어버리는 거야. 그 형님들한테 풀어보고 아버지한테 풀어버리는 거야. 근데 이 꿈도 조금 개꿈 비스무리 하면 그냥 듣고 말겠는데, 아우, 승질을 그냥 속을 팍팍팍 뒤집어 놓는 꿈을 꾸고서 그 얘기를 또 형제들한테 하고 아버지한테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조금 분수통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속을 뒤집어 놓는 꿈 얘기를 하는 거야. 형님들, 아유, 내가 농사를 져갖고 볏단을 거뒀거든. 내 볏단들이, 그리고 형님 볏단인데 어느 날 갑자기 형님 볏단들이 내 볏단에 와가 꾸벅꾸벅 절하더라고요. 그냥. 아, 고지랄로 또 얘기를 하는 거야. 그냥. 형님들, 아우, 해달별이 있는데요. 아, 근데 그 해달별들이 딱만 나한테 그냥 와갖고 절을 하더라고요. 듣고 보니까 싹 싸가지고 없거든요. 그냥. 근데 아버지는 유심히 들었다는 거야. 아버지는 유심히 그 얘기를 들었다. 근데 커서 이 문제가 나. 근데 여러분, 형님들이 아우, 저 싸가지 없는 거 말이야. 참 싸가지 방통 말이야. 그냥. 그래가지고 형님들도 참 희한하지. 그래, 같은 피를 나는 동생을 갖다가 죽이자고 끌고 다니는 형들이 또 뭐요? 응? 그래갖고요, 형, 동생이 아버지 심부름 왔더니, 아, 저놈 나쁜 놈 다뤄왔다고, 우리 죽이자고. 그랬더니 큰형이, 아, 어떻게 동생을 죽이냐, 그러지 말자. 아이고, 그러면 안 된다고. 아이고, 그러면 안 된다. 아이고, 그래 해야 된다. 결국은 타협 본 것이 뭐예요? 웅덩이에다 가둬버리고 그냥 또 그것도 문제가 그냥 양심에 걸리니까 대사한테 팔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양 한 마리 잡아가지고 피를 그냥 잔뜩 옷에 묻혀가고 아버지한테, 아버지 동생이 오는데 이 옷을 보세요. 이거 동생 옷 아닙니까? 하고 거짓말 시켜버린 거예요. 이래가지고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지고 여러분 노예처럼 팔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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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내다가 하나님이 워낙 요셉이 똑똑하고 지혜로우니까 여러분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섭리였는데 그것이 자라다가 가정총무가 되고 옥중총무가 되더니만 국가 애굽의 총리가 된 거잖아요.
근데 공교롭게 또 아버지 식구들, 형님들 식구들 사는 가나안 땅에 가뭄이 들어가지고 그냥 뭐 난리가 났는데, 아버지 형님, 아버지가 형님들에게 야 이놈들아, 가뭄 때문에 먹고 살 거 없는데 죽치고 앉아있지만 말고 양식 찾아 돌아다녀봐. 애굽에 양식 있다더라, 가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또 형님들이 그냥 가봤어요. 애굽 총리로 앉아있는 요셉이 보니까 형님들인데 형님들이 몰라. 너무 기라성 같은 총리 앞에 그냥 고개를 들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우여곡절 속에 여러분 동생을 만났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에 요셉은요, 미안하지만 도구였어요. 그래서 형님들 식구, 아버지 식구들 가뭄을 피해서 다 애굽으로 여러분 모셔다가 모신 것이 사백삼십 년이에요. 사백삼십 년 동안 거대한 민족을 이뤘는데 하나님의 섭리가 뭡니까? 요 식구들을 거대한 이스라엘 민족 만들려고 한 하나님의 작정이고 계획이에요. 이거에 요셉이 여러분 도구로 하나님께 쓰임받은 거예요. 이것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섭리 완성을 위한 고난이었었다고 하는 거예요. 욥이라고 하는 분도 여러분 그렇잖아요. 천상회의 사탄의 시기, 하나님의 허락, 찾아온 욥의 고통, 끝까지 하나님을 지켰고, 그래서 하나님 앞, 하나님께서 사탄 앞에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그거 봐 임마. 더불어 하나님께서 갑절의 축복을 욥에게 주시는 거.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그랬습니다. 오늘 고난이 여러분 여러 이유가 있어요. 연단을 위한 거, 예수 고난에 참여하는 고난, 예수의 이름으로 인한 고난, 죄 때문에 인한 고난, 미래를 축복을 위한 고난, 하나님의 섭리 완성을 위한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싫어하는 사람 많아요. 나도 고난 안 좋아하는데, 없었으면 좋은데, 그지요? 고난 고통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어차피 이 세상은 고난이 온단 말이죠. 무차별적으로 오고 안 올 수가 없는 곳이 이 세상이단 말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못된 짓 해서 받는 고난 외에는 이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되고 복되다라고 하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유익되고 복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